여러분, 영어 단어 soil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흙이라고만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 이 단어 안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다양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답니다. 오늘 그걸 한번 같이 파헤쳐 볼 거예요.
네, 맞아요. 대부분 흙이나 땅, 이런 걸 떠올리실 텐데요. 그런데 이 단어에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완전히 다른 얼굴이 숨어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이겁니다. Soil이라는 이 단어 하나에 사실은 전혀 다른 두 개의 뿌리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라틴어 solum에서 왔는데 이건 생명의 기반이란 뜻을 가진 명사고요. 또 다른 하나는 프랑스어 souiller에서 왔는데 이건 더럽히다, 오염시키다 같은 의미의 동사예요. 완전 다르죠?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먼저 이 soil의 두 얼굴부터 시작해서 이게 어떻게 생명의 기반이 되는지, 또 환경 문제와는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의 정체성과는 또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 soil의 다양한 뉘앙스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깊이 있게 들여다볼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섹션으로 들어가 볼까요? Soil이 가진 이 두 얼굴, 그러니까 명사일 때와 동사일 때의 근본적인 의미 차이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사 soil과 동사 soil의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한쪽은 생명을 키워내는 아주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죠. 그런데 다른 한쪽은 명예를 더럽히고 훼손하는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져요. 하나는 생산, 다른 하나는 타락. 이렇게 극과 극의 뉘앙스를 한 단어가 품고 있는 거죠.
자, 동사로 쓰인 예문을 한번 볼게요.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The scandal soiled his reputation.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 스캔들은 그의 평판을 훼손했다는 뜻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soil은 물리적으로 흙을 묻혔다는 게 아니라 명예를 더럽혔다, 이런 추상적인 의미로 쓰인 거죠. 자, 이렇게 동사의 부정적인 의미를 봤으니까 이제는 분위기를 바꿔서 생명을 키워내는 그 긍정적인 명사 soil에 한번 집중해 볼게요. 이와 관련된 유용한 어휘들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농사를 지을 때 토양의 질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중요하죠. 영양분이 아주 풍부해서 작물이 쑥쑥 잘 자라는 땅. 이걸 바로 fertile soil, 우리말로는 비옥한 토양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영양분이 부족해서 식물이 자라기 힘든 땅은 poor soil, 즉 척박한 토양이라고 부르고요. 사실 이 두 단어가 인류 문명의 발전과도 아주 깊은 관련이 있답니다.
먼저 fertile soil 예문부터 들어볼게요.
Ancient civilizations flourished along riverbanks with fertile soil. 해석하면 고대 문명들은 비옥한 토양이 있는 강가에서 번성했다는 뜻입니다. 정말 생명의 기반이라는 뉘앙스가 확 느껴지죠?
이번엔 반대로 poor soil 예문입니다. Certain crops like potatoes can grow reasonably well even in poor soil. 감자와 같은 특정 작물들은 척박한 토양에서도 꽤 잘 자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땅의 상태를 묘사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이죠.
농업과 관련된 또 하나의 아주 핵심적인 표현이 있는데요. 바로 till the soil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농작물을 심으려고 땅을 갈아엎는 행위, 즉 경작하다라는 뜻이에요. 농업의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노동을 상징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확실하게 느껴보시죠. Generations of farmers have worked hard to till the soil in this valley. 수세대에 걸친 농부들이 이 계곡에서 땅을 갈기 위해 열심히 일해왔다는 뜻입니다. 뭔가 그 오랜 시간과 땀방울이 느껴지는 듯한 그런 표현이죠.
자, 여기서 잠깐 우리가 흔히 흙이나 땅이라고 부르는 비슷한 단어들이 있잖아요. 이 단어들의 미묘한 차이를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Soil은 주로 식물을 키우는 농업적이거나 과학적인 맥락의 흙을 말하고요. Earth는 우리가 사는 행성, 지구 전체나 그냥 넓은 의미의 대지를 말할 때 써요. 훨씬 포괄적인 개념이죠. 반면에 dirt는 좀 부정적인 느낌이에요. 옷에 묻어서 씻어내고 싶은 그런 더러운 흙먼지 같은 느낌. 마지막으로 ground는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단단한 지표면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춘 단어입니다. 어때요? 구분이 좀 되시나요?
좋습니다. 이제 soil의 의미를 조금 더 넓혀서 환경적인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건 오늘날 우리 모두가 마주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와도 관련이 깊습니다. 바로 위협받고 있는 우리의 토양에 대한 이야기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개념이 나옵니다. 하나는 문제점, 다른 하나는 해결책이에요. 먼저 문제점은 soil erosion, 바로 토양 침식입니다. 이건 바람이나 물 때문에 비옥한 표토층이 쓸려나가거나 깎여나가는 현상을 말해요. 그리고 그에 대한 해결책이 바로 soil conservation, 즉 토양 보존입니다. 말 그대로 토양이 파괴되거나 유실되는 걸 막기 위한 모든 관리 활동을 의미하죠. 이렇게 문제와 해결 구조로 기억해 두시면 아주 쉬울 거예요. Soil erosion에 대한 예문을 한번 볼까요? Deforestation often leads to severe soil erosion during the rainy season. 삼림 벌채는 종종 우기 동안 심각한 토양 침식을 초래한다는 의미입니다. 환경 관련 기사나 다큐멘터리에서 정말 자주 볼 수 있는 문장이죠. 그럼 해결책에 대한 예문도 봐야겠죠? Sustainable farming practices focus heavily on soil conservation.
이건 지속 가능한 농업 방식은 토양 보존에 크게 중점을 둔다는 뜻이에요. 조금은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문장이네요. 자, 이제 soil이 가진 의미 중에서 어쩌면 가장 강력하고 또 감성적인 의미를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바로 우리의 정체성과 소속감을 나타내는 삶의 터전으로서의 soil에 대해서 말이죠. 여기 나오는 두 표현은 집이라는 개념과 집을 떠나 있는 상태라는 감정적인 대비를 정말 잘 보여줍니다. Native soil은 내가 태어난 땅, 즉 고국이나 고향 땅을 의미해요. 나의 정체성과 소속감을 나타내는 아주 문학적인 표현이죠. 그와 반대로 on foreign soil은 말 그대로 타국 땅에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주로 전쟁이나 외교 혹은 해외에 사는 상황 같은 맥락에서 많이 쓰입니다. Native soil이 어떻게 쓰이는지 아주 문학적인 예문을 통해 한번 느껴보세요. After years of exile, he finally returned to his native soil. 수년간의 망명 생활 끝에 그는 마침내 고국 땅으로 돌아왔다는 뜻입니다. 그리움과 애틋함이 묻어나는 굉장히 감성적인 뉘앙스를 가지고 있죠. 이번에는 on foreign soil 예문입니다. The soldiers fought bravely on foreign soil to defend their allies. 군인들은 동맹국을 지키기 위해 이국 땅에서 용감하게 싸웠다는 의미예요. 고향을 떠나 낯선 곳에 있다는 그 상황적인 배경을 강조해주는 표현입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섹션이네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soil이라는 단어의 다채로운 얼굴들을 한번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의 핵심만 다시 짚어볼까요? 첫째, soil은 생명의 기반이라는 긍정적인 명사의 의미와 무언가를 더럽힌다는 부정적인 동사의 의미, 이 두 가지 얼굴을 모두 가졌다는 거. 둘째, 농업에서는 fertile하거나 poor하다고 하면서 땅의 품질을 나타냈고요. 셋째, 환경적인 관점에서는 erosion으로부터 지켜야 할 conservation이 필요한 소중한 자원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native soil이나 foreign soil처럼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가 속한 장소를 상징하는 아주 강력한 의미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Soil이라는 이 평범해 보이는 단어 하나를 통해서 우리는 생명과 문명, 환경, 그리고 정체성에 이르는 정말 거대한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우리가 매일 딛고 서 있는 이 땅과 그 땅을 묘사하기 위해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 사이에는 과연 어떤 깊은 연결이 숨어 있는 걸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